can you get a bounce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스 t v 의 스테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 번도 소개하지 않았던 그런 장르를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보깅이라는 장르인데요 1960년도 뉴욕 할렘가 볼룸신에서 성소수자 분들에 의해서 시작된 그런 장르입니다 어, 이 보깅댄스를 대표하는 많은 댄서들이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일본의 아야사토와 반비두 그 댄서의 영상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정말 오래전에 봤었는데요 최근까지는 이분들이 쌍둥이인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보니까 또 이분들이 또 커플이라고 하시네요 아야사토와 밤비의 영상을 모아 봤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보러 가 보시죠 영상은 이 워크샵 영상입니다 이분이 아야사토 그리고 오른쪽 분이 밤비 <목소리> 있네요. 아, 절도 있는 동작들, 보기에서 중요한 게이 포즈라고 하네요. 이 공격적인 워킹과 오. 이번 영상도 워크샵 영상입니다. 기묘하기까지 하네요, 분위기가. 모델 같아요 두 분에 그런 매력이 있는 춤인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을 브웨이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신발이 뭐 엄청 높네요, 고비 이번에는 다른 댄서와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무대입니다. 아, 뭔가 파워풀하네요, 이번 영상은. 참뭐 여러 활동들을 했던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방송이나 뮤직비디오, 영화, 광고 촬영도 엄청 많이 했다고 해요. 이 화장품 종류의 광고도 많이 촬영한다고 하네요. 자, 미국의 앨런 쇼네요. 유니콘인가요? 네, 미국에서 마돈나가 오랫동안 활동한 경험이 있습니다. 되게 여러 가지 시도를 했네요. 여러분들 보깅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수많은 스트릿 댄스 장르를 소개하다가 오늘은 타 장르 이 보깅이라는 장르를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주스티비 피스 아웃!